되어야 되기 때문에요.
맞아요. 자, 그럼 언니?
언니?
괜찮은데? 생일이니까 먼저 가세요.
언니가 처음에 말 오늘 안 하겠다 이랬잖아요.
자, 지금 엄지 들었어요. 자, 죽일까 말까.
네.
언니예요?
생방송이기 때문에.
아니, 나를 선택했어?
네. 자, 하나, 둘, 셋.
언니 편하게 계시라고.
자, 언니 갑니다.
지난 밤
네.
효정 씨가 마피아에 의해 아웃되었습니다.
의사가 못 살린 거네. 의사가 못 살린 거네.
아, 맞네.
잠시만.
맞아요?
대신 미라클의 하트 부활권을 사용하여 다시 부활하셨습니다. 해가 떠 있는 3분 동안 누가 마피아일지 추리해주세요.
잠시만.
언니가 나
진짜.
살았어.
효정, 효정, 효정.
어, 나다.
제발, 효정, 제발. 누가 죽었어요? 누가?
아,
근데 또 효정 언니 죽인 것도 웃긴다.
아니, 진짜 제발.
지난 밤 효정 씨가 마피아에 의해 아웃되고 있습니다.
근데 나 알 것 같아.
3분의 낮 동안 누가 마피아일지 추리해주세요.
나 알 것 같아. 나.